재물운이 없는 여자 얼굴 관상, 가난하게 사는 여자 얼굴 관상. 이마 관상에서 이마는 초년을 의미하여 관운을 가리킵니다. 이마가 매끈하며 광채가 나면 부귀상이지만 그 반대의 경우는 가난하게 살 팔자입니다. 특히 어린 분들 중에 이마에 주름이 생긴다면 초년의 관운이 좋지 않아 가난하게 살아갈 수 있다고 합니다. 이마에 흉이 있고 각지고 강해 보인다면 초년에 난간이 많아 가난하고 고난을 많이 겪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미간이 어둡거나 흉터주름점이 있으면 가난하게 살거나 불우한 생을 살 수 있는 상입니다. 눈썹 두 눈썹 사이의 거리가 좁으신 여자분은 일생 동안 결혼이 원만하지 않고 재운이 없어 가난하게 사는 눈썹이라고 합니다. 눈썹이 어지럽게 흩어진 분들도 평생토록 재산을 모으기가 힘들고 실패가 많다고 합니다. 가난하게 사는 여자 관상을 볼 때 눈썹 끝이 흩어진 분들은 가는 곳마다 불운하며 가난한 상이 많습니다. 눈썹 꼬리가 처지면 부귀를 누리기 힘듭니다. 즉 가난하게 살 수 있는 여자 얼굴 관상에 포함됩니다. 눈 눈에 빛이 약하고 눈초리에 선이 흩어져 있다면 회사 발전을 저해하는 얼굴입니다. 이는 재운과 가장 크게 좌우합니다. 눈이 깊이 들어간 여성분은 평생 가난하게 사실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이런 여자분들은 끈기가 있고 변함이 없어서 잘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눈이 크고 얼굴이 작은 여자분은 재운이 좋지 못합니다. 또 눈이 큰 여성분들은 사람을 쉽게 좋아해서 연애는 많이 하나 결혼하기 힘들다고 하니 이것 또한 가난하게 살 수도 있습니다. 코 금전적으로 굴곡이 심한 사람들이나 가난하게 사는 여자 얼굴 관상을 볼 때 가장 중요시 보는 부분이 코입니다. 콧대가 휘거나 콧방울에 점이 있으면 가난한 여자 관상입니다. 눈과 눈 사이에 흠이나 상처가 있다면 애정 문제가 좋지 않아 결혼했을 때 사랑과 재물 중 하나는 반드시 포기해야 합니다. 코끝에 붉은 기가 자주 도는 코는 평생 재산이 모이지 않으며 노년까지 가난하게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. 또 코끝에 흑점이나 때가 묻어 더러운 듯하다면 재운이 좋지 않아 대표적인 가난하게 사는 여자 얼굴 관상 코입니다. 입 입이 크고 모서리가 없는 여성은 가난하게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런 분들 중에 특히 기회를 틈타 큰 이익을 보려고 하려 한다면 더욱더 힘들게 살 수 있습니다. 가난하게 사는 데 있어서 목소리로도 재물운을 알 수 있습니다. 목소리가 은은하지 않고 힘이 없으면 부귀를 누릴 수 없습니다. 저음이고 쉰 목소리의 여성분들 또한 부귀를 누릴 수 없습니다. 귀귀는 귓바퀴가 톱니바퀴처럼 들쑥날쑥하면 회사 발전에 저해하는 귀라고 합니다. 해당 여성분들은 기러기같이 이쪽 저쪽 이직할 경우가 많으며 부귀를 누리기 힘들다고 합니다. 혹시 귀는 작은데 코가 크다면 평생 고생만 하고 가난하게 살 수 있습니다. 귓볼이 없는 사람은 남녀 불문 사업을 시작하거나 재물을 모이기 힘듭니다.